동북권 교통난 해소와 중랑천 복원 사업을 위해 서울시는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현재 민간 투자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한 업체에게 특혜를 줬다는 의혹을 두고 서울시와 시민단체가 1년 넘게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. 결국 시민단체에서 고소를 진행해 경찰 수사에서 판가름될 전망입니다. 첫 소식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특혜를 주장하는 환경단체 한국터널환경학회가 사업을 담당했던 전 현직 서울시청 직원 3명을 고소했습니다.
서울시에다가 어떤 이 입찰의 문제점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고, 거기에 대해서 어떤 수렴할 수 있는 방안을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모르쇠 전략으로 나가고 무시하고 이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?
의혹의 핵심은 가산점. 민간업체 입찰 과정 당시 사업을 최초 제안한 D건설은 가산점 3%를 받았습니다. 학회 측에선 서울시가 점수를 과도하게 높여 공정한 경쟁을 막았다고 주장합니다. 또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은 서울시가 이미 오래전부터 구상했던 것으로 D건설에 대한 최초 제안 자격도 의심스럽다고 말합니다.
민투심에서 가산점 3%가 결정된 건 맞죠. 그건 팩트죠. 그렇지만 그 과정을 보게 되면 가산점 3%를 누가 올렸습니까? 서울시가 올렸지 않습니까? 서울시가 올려놓고 가산점 3%에 대해서 내가 관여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. 이거는 명백한 거짓말 아닙니까? 거짓말이죠.
반면 고소를 당한 서울시 도로계획과 관계자들은 특혜 의혹에 대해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. 가산점에 대해선 민간투자법에 의거해 최초 제안자에게 총 평가 점수의 10% 범위 내에서 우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서울시에서 예전부터 지하화 사업을 구상한 건 사실이지만 천문학적인 예산이 들어가 재정 사업으로만 추진하기엔 어려움이 있었다며 처음으로 민자, 재정, 공동 추진을 제시한 D건설에게 최초 제안 자격을 부여했다고 해명했습니다.
3%는 이제 민자 활성화나 내부침 뭐 이런 것도 고려해서 준 거고요. 10%까지 줄 수 있는 거고요. 그것도 기재부 심의 받아서 통과된 거고요. 우리가 하지 못하는 사업을 그쪽에서 민자 사업으로 나누자라는 얘기가 온 거예요. 나눠서 이쪽은 민자로 하고 이쪽은 너희들 재정으로 해라.
한편 한국터널환경학회 측에선 D건설과 서울시 직원 간의 유착관계도 주장하고 있습니다. 1년 넘게 이어진 이 공방은 경찰 수사에 따라 판가름될 전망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.